안녕하십니까. 런닝맨 부동산 티비입니다. 오늘 소개물건 경계 표시입니다. 위치는 전주시 완산구 삼천동에 소재한 토지 매매입니다. 대지면적 이천이백육십구 평, 지목은 전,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이며 기타사항으로는 본건 팔 미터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. 전주 효천지구 근거리에 소재하고 있습니다. 매매 가격은 영상 후반부에서 볼 수 있습니다. 현재 평탄 작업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원형 표시 부분이 오늘 소개물건입니다. 전주에서 정읍 가는 도로변이 보이고 있습니다. 물류창고 부지나 주택지로 추천드립니다. 매매 가격은 삼십사억 원입니다. 평당 가격으로 평당 백오십만 원입니다.